예, 먼저는 역사와 전통이 있고 정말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우리 성도교회에서 제가 또 목사 임직을 받고 첫 인생의 설교를 나눌 수 있게 하신 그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함께 기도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지금 이 시점은 영적인 전환기에 놓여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난 과거의 13년간의 신학 과정과 전도사로서의 그 사역들을 마무리 짓고 이제는 새로운 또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그 사명을 위해서 또 새로운 은혜로 오늘을 이제 살아가는 그런 개인적인 영적 전환기에 맞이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 또한 영적 전환기를 맞이하라 라는 제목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을 떠나 죄의 자리에 머물러 있던 그 이스라엘 향한 경고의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이 경고의 메시지, 이것을 간략하게 설명을 한다면 그저 매우 심플하고 간단합니다. 너희 이스라엘이 하루속히 죄악에서 떠나 하나님께로 돌이키지 않으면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될 것인데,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서 바벨론 제국을 들어 사용하실 거고 결국 이스라엘은 멸망을 당하게 될 것이다 라는 메시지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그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전해진 그 하나님의 경고를 듣지 않았습니다. 바벨론 제국의 침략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향한 그 하나님의 여호와의 그 징계의 채찍이 임하게 되는 결과를 맞이하게 되었죠. 나라는 멸망하고 백성들은 포로로 끌려가는 비극이 이스라엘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자기 백성을 향한 징계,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향한 그 징계의 목적은 멸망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징계의 채찍이 때로는 아프고 괴롭고 고통스러울 수 있지만 이는 멸망이 아닌 하나님 백성을 향한 구원의 목적이 있는 것이며 죽이기 위한 심판이 아닌 살리시기 위한 징계의 채찍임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할 것입니다. 심판과 구원이라는 이 큰 두 가지의 주제가 이사야서 전체를 다루고 있는 핵심 중심 주제입니다. 죽임이 있어야 부활이 있듯 이스라엘을 징계하시는 그 심판의 채찍은 죄의 자리에서 돌이켜 구원의 자리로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과정인 것입니다.
이사야 오늘 43장 본문이 되는 43장은 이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심판의 자리에서 구원의 소망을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약속이 담겨 있는 본문입니다. 나라가 망하고 백성은 머나먼 이방 땅 바벨론에서 포로가 되어 살아가게 될 것이지만 하나님은 그들에게 새 일을 행하실 것이며 이전보다 더 나은 회복으로 이루실 것에 대한 약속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분명하게 선포되고 있습니다. 14절과 15절 오늘 본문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의 구속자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위하여 내가 바벨론의 사람을 보내어 모든 갈대아 사람에게 자기들이 연락하던 배를 타고 도망하여 내려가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거룩한 이요 이스라엘의 창조자요 너희의 왕이니라. 아멘. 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선포되고는 있지만 이 회복의 약속을 주시는 분이 누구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분명하고 명확하게 드러내고 계십니다. 즉 이사야 선지자의 입술을 통해 말씀하시는 그분이 누구시냐면 바로 이스라엘의 구속자이시고 거룩하신 분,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교훈이 예배자리에 나온 저와 여러분들 모두에게 들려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지속적으로 자신들의 백성에게 가르쳐 보여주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에 읽지는 않았지만 43장 1절부터 하나님은 자신이 어떠한 분이심을 이스라엘에게 가르쳐주고 계시죠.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43장 1절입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굉장히 익숙한 말씀일 겁니다. 이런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어떤 회복을 주실 것이고 어떻게 다시 구원해 내실 것인지에 대해서 오늘 본문이 계속 말씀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비록 현실은 바벨론 포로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구속자요 거룩하신 하나님의 심판이 이 바벨론에 임하게 될 것을 다시 한번 오늘 14절과 15절 이 본문을 통해서 말씀하시는데, 그 바벨론 땅을 심판하신 이유가 뭔가요? 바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기 위함이라는 사실을 말씀해 주고 계신 것이죠.
바벨론 포로된 삶을 현실은 살아가고 있지만 구속자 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이 심판의 그 방향을 바벨론으로 돌이켜 바벨론 제국을 멸망시킬 것인데, 장차 출바벨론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떠한 모습으로 하나님 이루실 온전한 구원의 모습들을 경험하고 누리게 될 것인지 다시 한번 우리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4절 하반절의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바벨론의 사람을 보내어 모든 갈대아 사람에게 자기들이 연락하던 배를 타고 도망하여 내려가게 하리라. 자, 바벨론의 모습이 어떠했는지를 그 하나님의 심판이 고한 심판이 임한 바벨론의 모습을 지금 14절 하반절에 담아놓고 있습니다. 바벨론은 유브라데스 강을 끼고 동과 서로 나뉘어 있던 도시였습니다. 우리 서울도 아주 한강이 또 멋지게도 흐르고 있지 않습니까? 한강을 가면 요즘같이 날씨 좋을 때면 연인들이 이제 유람선 타면서 굉장히 이제 휴양을 즐기면서 이 각박한 세상에서 그 강 위에서 정처 없이 떠다니며 평안함을 누리는 그런 모습들을 한강 가면 요즘 특히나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이것처럼 당시의 이 바벨론 그 지역도 유프라테스 강을 동과 서 그 중심을 두고 흐르고 있었습니다. 이 바벨론 사람들은 그 도시 가운데 흐르는 강가에 유람선을 띄워놓고 여유를 즐기던 그런 민족이었습니다. 그런 민족, 그런 여유가 과연 어디서부터 나왔을까요? 당시 이 바벨론 대제국, 그들이 갖고 있는 부귀와 영화와 그 막강한 그런 국력이 그 백성들에게는 그런 여유를 누릴 수 있을 만한 그런 모습들을 보게 하는 거죠. 그런데 오늘 24절 하반절에는 대반전이 일어납니다. 이렇게 유람선을 띄어가며 여유를 즐기던 이 족속, 여기에 대해서는 시편 137편에도 자세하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참고 삼아 찾아보시고요. 이 유브라테스 강 위에서 배를 띄어 즐기던 바벨론에게 하나님의 어미하신 심판이 떨어지게 될 것인데, 이 방법은 페르시아의 그 고레스 군대가 이 바벨론을 침략하게 되므로 유브라데스 강에서 여유를 즐기던 그 배는 이제는 그때부터는 더 이상 유람선이 아니라 죽음을 피하여 도망하기 위한 난파선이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얘기해 주시는 것입니다. 바벨론 제국의 비참한 멸망을 지금 예언해 주고 계신 것이죠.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시고 구원하실 그 하나님의 각오와 다짐이 엿보이는 대목입니다. 이스라엘 향해 어떻게 구원하실지에 대한 그 자기 백성을 회복시키시고 구원하실 것에 대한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강한 의지가 담겨있는 표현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바벨론의 멸망을 주도하시는 이유는 뭔가요? 그건 간단합니다. 하나님 백성인 이스라엘을 구속, 구원하시기 위한 것입니다. 다시 말해 완전한 회복을 주시겠다라는 약속이 선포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16절과 17절 본문 말씀을 제가 한 번 더 다시 읽겠습니다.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바다 가운데의 길을, 큰 물 가운데 지름길을 내고 병거와 말과 군대의 용사를 이끌어내어 그들이 일시에 엎드려져 일어나지 못하고 소멸하기를 꺼져가는 등불 같게 하였느니라. 자, 이 본문을 들으시며 또 본문을 보시면서 어떤 장면이 떠오르십니까? 바벨론 포로에서 해방되는 이 사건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과거에 경험했었던 과거의 그 대구원 사건을 떠올리게 합니다. 그것이 어떤 사건이죠? 바로 출애굽 사건입니다. 과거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탈출했던 그 사건, 즉 출애굽 사건을 기억하게 하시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이 출바벨론은 출애굽의 모형을 그대로 따라가고 있는 것입니다. 바다 가운데 길을 내실 것이고 병거와 말과 군대의 용사를 이끌어내서 그들로 일시에 엎드려지게 하는 것, 그 또한 출애굽 때와 동일합니다. 광야의 길을 내시고 사막에 물을 내셔서 내 백성 이스라엘, 내 백성 이스라엘을 마시게 하시겠다는 것, 그것 또한 광야에서 반석을 쳐 물을 내심으로 물을 먹이셨던 그 하나님의 그 온전하신 인도하심과 사랑이 오늘 이 본문 안에서도 그대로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또 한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18절과 19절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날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아멘. 이스라엘은 대대로 출애굽 사건을 기억하며 그 구원하신 그 구속의 하나님을 기념해 왔습니다. 비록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던 그런 포로의 현장이었지만 과거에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어떻게 인도하시고 모세를 통해서 어떠한 구원을 주셨는지 그들은 분명하게 피부로, DNA로, 존재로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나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라라고 하십니다. 기억하다라고 하는 히브리어 자카르, 이 히브리어 단어 안에는 단순히 기억, 어떤 추상적인 기억, 머릿속에 그냥 생각하라 정도 차원이 아니라 돌 비석에 새기듯이 기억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을 향해서 너희는 기억하라, 여호와를 기억하라, 나를 기억하라 라는 말씀을 굉장히 많이 표현해 주고 계신데 오늘 본문에서는 이상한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기억하지 말라고 하시는 겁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약간 달라지셨나요? 우리 주님은 예나 지금이나 미래에나 신실하신 분 아니십니까? 하나님을 기억해야 할 우리 백성에게 다시 말씀하신데 기억하지 말라, 이전의 일을. 왜일까요? 왜 이런 말씀을 하실까요? 간단합니다. 이전의 과거의 영광보다 더 큰 영광이 우리 눈앞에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이루실 그 완전한 구원이 있기에 이전의 것들에 정체되어 있지 말라고 하시는 겁니다. 새 일을 행하실 주님, 광야에 길을 내시고 사막에 강을 내실 그 새 일을 행하실 그 주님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이지, 여전히 이 과거에, 여전히 왕년에, 참 왕년 우리 좋아합니다. 요즘 청년들, 저도 지금 이제 청년 예배 드리다가 중간에 내려왔는데 요즘 MZ세대들 가장 싫어하는 게 이제 꼰대죠, 꼰대. 예, 저도 그 꼰대 중에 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왜 그 싫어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자꾸 옛날 얘기를 하니까요. 옛날에 빗대서 자신들의 그 현재를 평가하고 옛날의 그 상황들을 가지고 도입을 자꾸 이제 지금 이제 이 세대들에게 이야기를 하니까 거기에 이제 우리 청년들이 이해가 안 되죠. 이게 생각하는 게 전혀 이게 뇌 수준이, 뇌가 다르거든요. 저도 뭐 너무 힘듭니다. 예. 이게 공동체적으로 볼 게 아니라 우리 청년들은 하나의 독립적인 객체로 봐야 됩니다. 너무나 다 달라요. 자, 아무튼 예, 우리 주님이 <laughs> 이렇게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라, 새 일을 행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왜요? 하나님이 더 큰 일을 행하시겠다는 겁니다. 이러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가 역사와 전통이 있습니다. 저는 처음에 우리 성도교회 부임하면서 우리 성도교회 성도가, 성도라는 그 이름이 이런 의미가 있는지 몰랐습니다. 저는 처음 담임 목사님과 처음 면담을 할 때 전도사님, 우리 교회 뜻을 아나? 아, 하나님의 백성 아닙니까? 얘를 뽑아야 되나? <laughs> 근데 그때 목사님 말씀하셨습니다. 거룩한 도시를 얘기한다네. 저는 그때 확신했습니다. 하나님이 부르심이 맞구나. 왜냐하면 저는 통일과 북한 선교를 위해서 계속해서 사명을 감당해 왔기 때문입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 교회를 부르셨고 우리 교회가 가지고 있는 그 정체성은 바로 저 하나님의 도시 거룩한 땅 예루살렘, 동방의 예루살렘에 불렸던 저 평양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하여서 이전에 그 역사와 전통이 있었던 우리 교회, 너무나도 감사하고 하나님의 귀한 쓰임을 받는 교회인 건 확실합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가감히 이전에 있던 구습들, 어떤 예전에 버려야 될 것들, 이런 것까지 가지고 와서 정말 우리가 다음 세대를 향한 기도, 다음 세대를 세워내야 될 그런 그 우리의 과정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 안에서 자꾸 이전 것들을 가지고 우리 다음 세대들을 가르치고자 하는 건 우리가 조금 지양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이 말씀을 제가 준비하면서 저에게 좀 깨달음이 있었습니다. 새 일을 행하실 그 주님이 우리에게 오늘 말씀을 통해서 분명하게 선언하고 계신 것입니다. 자, 이어서 20절을 우리 한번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20절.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하나님이 이루실 그 새일, 사막에 길이 날 것이고 강들이 흐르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사막의 그 사정은 누가 제일 잘 아나요? 사막에 사는 그 들짐승들이 잘 알고 있습니다. 사막은 사람이 살 수 없습니다. 들짐승들이 알죠. 그런데 그 어디에 길이 있고 어디에 물이 있는지를 그 들짐승들은 아는 거죠. 그런데요, 어느 날 갑자기 그 없었던 곳에 길이 생기는 겁니다. 없었던 곳에 샘이 난다는 겁니다. 들짐승조차도 의아하게 생각하는데 이 여호와의 영광이 앞서고 자기 백성들이 노래하며 뒤따라가는 것을 그 들짐승들조차도 목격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이런 놀라운 구원입니다. 그때 들짐승들은 사막에 일어난 그 이상한 현상들이 왜 일어났는지 그 말 못하는 그 미물들조차도 알게 될 것이며, 그래서 그 짐승들도 여호와를 존경하게 될 것이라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단연 들짐승들만 그 여호와의 영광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존경하고 찬송하게 될 것인가요? 아니죠. 오늘 마지막 21절 본문에서 우리 주님은 다시 한번 얘기하고 계십니다. 우리 한번 성경을 가지고 계시니까 우리 함께 합독하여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제 평생에 이 말씀 하나 붙들고 제 13년 달려왔습니다. 이전에 예수님 알기 전에 저의 모습은, 저는 모태신앙이 아니라서 20대를 신실하게 본질상 진노의 자녀로 삶을 살아왔습니다. 20대 후반에 주님이 인격적으로 만나주셨고, 이전에 주님을 만나기 이전의 삶은 저라는 존재가 어떠한 존재인지 끊임없이 생각하고 생각하고 생각했지만 도저히 답을 내릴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린 시절부터 학교를 가라고 했는데 막 땡땡이 치고, 왜냐하면 굉장히 개팍한 성격이었거든요. 명분이 없으면 하질 않았습니다. 이해되지 않으면 하질 않았습니다. 어머니가 학원 가라, 컴퓨터 학원 보내면 한 이틀 갔다가 안 가고, 왜냐하면 제가 왜 이걸 해야 되는지 이해가 안 됐으니까요. 그렇게 20평생 20대를 쭉 보내왔고, 끊임없이 나란 존재가 누구인가에 대해서 끊임없이 사유했고, 제 자신에게 질문했고, 세상을 향해 질문을 던졌습니다. 하지만 어느 누구도 가르쳐주지 않았고, 그런 고통 속에서 살아왔을 때 하나님께서 저를 찾아와 주셨고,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그간에 제가 끊임없이 고민해왔던 그 질문에 대한 해답을 이사야 43장 21절의 말씀을 통해서 확인시켜 주셨습니다. 우리 한 번만 더 같이 한 번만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아멘. 이건 저에게 주신 말씀일까요? 저에게만 주신 말씀일까요? 아니죠. 여기 앉아 계신 우리 모두 하나님의 백성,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자녀, 우리 모두에게 주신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우리가 존재하는 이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주 예수 그리스도를 찬송하는 삶, 그것이 바로 우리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이 모든 일은 하나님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이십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존재케 하신 목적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바벨론 포로에서 구원하셨고 인도하사 그 광야의 길을 내시고 사막의 강을 내심으로써 이스라엘이 더 이상 이전 일들은 기억하지 않는, 그리고 나아가 새 일을 행하실 그 목적, 분명한 목적, 단 한 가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 영적 이스라엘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존재하는 하나님을 존재케 하신, 우리를 존재케 하신 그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 우리의 본분이며, 이는 곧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임을 다시 한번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현재 지금 어떠한 삶을 살고 계십니까?
제가 지난 금요일 금요기도회 때 나눴던 것처럼 그리스도의 증인으로서 복음을 증거하는 전도자의 삶을 살아가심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계십니까? 성도는 누구든지 하나님의 제사장이라는, 만인 제사장이라고 표현도 하죠. 가정에서도 일터에서도 교회에서도 심지어 홀로 있는 그 자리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야 할 존재입니다. 그럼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한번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을 찬송하는 삶을 위해서 우리는 어떠한 모습으로 우리 삶을 살아내고 있습니까? 그러나 문제는 이론적으로는 워낙에 많이 듣던 얘기라 이론적으로는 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야 한다는 이 존재라는 이 사실은 잘 알겠는데 실제로 그렇게 살아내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 엎친 데 덮쳐서 지난 3년의 코로나 사태는 역동적이어야 하고 진취적이어야 하며 날마다 발전적으로 이뤄가야 할 우리의 신앙과 믿음의 자세를 정체시켰고 제한시켰고 퇴보시켰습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마음으로는 주님을 따르길 원하지만 우리의 육신이 연약해서 죄를 따라가기에 힘을 다하고 있다. 우리 자신을 발견했을 땐 그 어떤 소망도 없다. 나라는 존재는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도다. 누가 나를 이 사망의 몸에서 건져내 달라 하시는 그런 애통함 속에서 우리는 오늘 이 자리, 이 현주소 우리의 신앙과 믿음을 돌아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한국교회 때문에 교회가 타락해서, 아니 누구 때문에 시험 들어서, 아니 코로나 때문에 등등 이런저런 핑계거리만 가득함으로써 성도의 삶을 통해 이루실 그 하나님 나라를 위한 믿음의 성숙을 지체케 만들고 섬김의 삶이 멈춰버리며 선교의 비전을 주신 그 예수님의 명령을 따르지 않는 오류를 두고 우리는 그냥 바라만 보서는 안 된다는 사실. 우리는 현재 영적 전환기를 맞이했습니다. 이제 물론 이제 다시 뭐 코로나가 날씨가 추워지면서 더 뭐 이렇게 극성하고 있다라는 언론이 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또 우리 청년 세대들 아마도 현실적으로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서는 더 나아질래야 나아질 수가 없습니다. 경제 발전, 뭐 정치 상황, 뭐 이것저것 다 해도 어떤 소망이 있나요? 결국엔 답은 하나입니다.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
우리를 부르신 그 처음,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주님의 그 사랑을 다시 기억하며 그때의 그 모습에 정체 있는 것이 아니라 왕년엔 그랬지 라떼는 마리아가 아니라 이제 우리 성도교회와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고자 하는 그 고귀한 비전 앞에 이제는 진취적으로 나아가야 되는 그런 믿음의 자세가 지금 이 순간 필요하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힘입어 구원의 은혜, 즉 출애굽을 경험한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통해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실 영광스러운 사명과 비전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이전 영광보다 더 큰 영광을 보게 될 그 궁극적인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를 오늘 이 자리에 거룩한 성도로 불러주셨음을 알고 이전 것에 안주하는 것이 아니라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어주시는 그 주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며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을 주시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나라의 그 궁극적 소망을 가지고 우리의 신앙과 믿음을 돌아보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이전 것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새 일을 행하실 그 주님을 우리가 믿음으로 보게 하시고 메말라버린 우리의 심령 가운데 광야의 길을 내시고 사막의 강을 내실 그 은혜를 우리의 삶 속에 그리고 결단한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의 인생 가운데 더욱더 확고하고 분명하게 드러내 주시고 나타내 주시옵소서. 작정한 하나님의 사람들 가운데 이를 행하며 나아갈 수 있는 성령의 능력 또한 충만하게 부어주시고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더욱더 힘을 다해 섬기며 하나님 나라를 함께 이루어나가는 거룩한 믿음의 공동체에 되어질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